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9장 26절부터 할 차례인데요. 맥락을 위해서 24절부터 읽고 해설은 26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는 마음 갖고 오셨지요? 저도 감격한 이 말씀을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로 불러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안다. 이것은 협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대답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아는 것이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본다는 것, 그것입니다. 사실을 얘기하죠. 자, 26절 시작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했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자, 이 부분은요, 계속해서 맹인이 눈을 떴다라는 것 그 자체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 눈을 뜨게 했느냐라는 이 방법에 관련된 것만 계속 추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람이 눈을 뜨게 된 날이 안식일이죠. 안식일에 이 예수가 어떤 방법으로 이 사람의 눈을 뜨게 해줬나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켰는지 아니면 안 지켰는지 거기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뭡니까? 고발을 하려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눈을 씻고 지금 그 잘못을 찾아내려고 하는 그 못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27절이요. 맹인이 대답합니다. 내가 이미 일렀는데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계속 이 간증을 들으려고 하는 것뿐이 그를 사모하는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날 때부터 맹인이었고 그리고 지금까지 거지로 살아온 이 사람이 이렇게 상대방의 의표를 찌르는 촌철살인을 날릴 수가 있을까요? 이것은 분명히 성령께서 이 맹인의 입술을 주장하시사 이 바리새인들의 어리석음을 역으로 지적하는 장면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지혜로운 대답이기 때문입니다. 잠언에 보면요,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을 따라서 대답해라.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고 여기는 것을 오히려 어리석은 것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내줘라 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주장하심으로 이 무식했던 거지는 이렇게 멋진 답변으로 이자들의 죄성을 들춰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28절이요. 그들은 욕합니다. 여기서 욕한다라는 것의 원어적인 측면은요, 그저 단순한 욕이 아니라요, 저주받을 놈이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너는 파면당할 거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파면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유기될 것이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종교적인 욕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걸인에게 욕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의 제자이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얼마나 신경질 났으면 욕을 퍼부으면서 말을 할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는 알지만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한다. 자, 이거는 사실 거짓말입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자기들의 말에 모순이 생기는 줄도 모른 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요한복음 7장 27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다라고 하죠. 근데 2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예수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을 해버려요. 이것은 이자들이 스스로 했었던 말에 스스로 오류를 범하는 말이면서 동시에요, 그리스도라고 인정을 하는 꼴의 답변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연관성이죠. 자기들이 뱉은 27절의 예언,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다 라는 그 예언을 자기들 스스로 성취해 놓고 있는 겁니다. 30절입니다. 이 거지가요, 대답합니다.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군요. 하나님이 죄인의 말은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 우리는 아는데요. 우리가 아는 걸 어떻게 당신들은 모를까요? 선생님 아니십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고 해설을 드리겠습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해왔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겠죠. 자, 이 답변은 꽤나 많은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다라는 말을 통하여서 이 답변을 듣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자존심이 추락했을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 때부터 맹인이고 그냥 거지로 평생을 살아온 사람에게 이상하다, 우리가 아는 걸 당신은 모르십니까? 이런 말을 듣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아주 근거까지 철저하게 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말을 들으실 리가 없다 말하고요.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만 들으시는 줄을 우리는 안다. 그럼 이 말은 뭘까요? 예수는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가 죄인이었다면 자기의 눈을 뜨게 해줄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했다라는 부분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약 성경에는요, 죽은 자를 살린다거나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다거나 어마어마한 기적들이 많이 펼쳐졌었던 시절이죠. 그러나 맹인의 눈이 떠진 사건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적이 너무나 위대한 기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 맹인이 내린 결론이에요. 분명히 바리새인들은 질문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라고요. 이 사람은 죄인이라고요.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맹인은 죄인일 리가 없다고 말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이거보다 더 명백하게 알려줄 수가 없죠. 그리고 아더핑크 목사님께서 알려주시는 해석 하나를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요, 잠언 4장 18절 19절의 현실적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은혜된 해석이었는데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이 부분이요. 여기서 의인은 누구냐 하면요, 이 걸인을 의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걸인은요, 돋는 햇살 같아서 점점 그 빛이 환해져서 한낮의 광명까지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걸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걸인의 인식이 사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9장 11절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라는 부분이요. 그 다음에 사람에서 선지자로 인식이 확장이 됩니다. 17절이요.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이렇게요. 그 다음 바로 여기로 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요. 이렇게 하나님께로 오신 분까지 갔다면 이제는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바로 자신의 주인으로 영접하게 되는 부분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이후에 살펴볼 38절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인식의 확장이 잠언 4장 18절에 나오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게 되고 한낮의 광명까지 이르게 된다 라는 부분이 성취가 되는 장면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해석을 지지해 줄 만한 구절이 또 요한복음 9장 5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전절에는 자기가 있는 동안을 낮이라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잠언 4장 19절에 악인의 길은 어떻습니까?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여기서 그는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이겠죠. 이 바리새인들은 악인들이고 그들이 가는 길은 어둠이어서 예수라는 하나님의 아들 앞에서 이들은 넘어져 버리죠. 그런데 예수에 걸려 넘어져도 그분을 깨닫지 못하는 잠언 4장 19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게 된 초신자분들도 결국은 돋는 햇살이고 점점 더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식은 이렇게 점진적이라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대답합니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요, 쫓아내어 보냅니다. 여기서 쫓아냈다라는 것은 출교를 당했다는 말입니다. 이 출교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번에 이 맹인의 부모님이 출교를 두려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았던 장면 기억나시죠? 이 출교의 의미는 그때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결국 이 22절의 이야기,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다 라는 이 말을 이 바리새인들은 지키게 되는 거죠. 이 거린을 그리스도라고 시인하였기 때문에 출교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요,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에서 나서 라는 이 부분이요, 이 말은요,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이 사람은 죄가 있기 때문에 눈먼 상태로 태어났다 라는 인식이 여기에 깔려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맹인이 보는 정상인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죄가 어떻게 되었기 때문에 볼 수 있게 된 걸까요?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볼 수 있게 됐다라는 논리가 나오죠. 이 논리를 이 바리새인들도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눈을 뜸으로써 죄에서 해방됐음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인식은 했지만 믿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알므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하고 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인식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모든 것을 보았고 또 깨달았어요. 하지만 이자들의 문제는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자, 그리고 그리스도다라고까지 시인한 이 거린이 출교당한 장면까지 보았습니다. 이제 이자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이제 이자는 이웃으로부터 격리될 것입니다. 회당 앞에서 구걸을 한다 하여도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에요. 어디 취직도 못할 것입니다. 그 정도로 출교는 이 육체적 삶에 있어서 먹고 살 궁리까지 해야 할 만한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민족적 왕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하지만 이 맹인은 그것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준 예수를 부인할 수가 없었어요. 심지어는 그리스도를 부인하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촌철살인으로 저들의 어리석음을 들춰내버리기까지 하는 자로서 성령님께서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감격스러운 해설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강해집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맹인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 참으로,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또 이때가, 또한 이 순간이 그의 생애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순간이었을 것이다. 이 사람들은 스스로는 알지 못하였지만 그에게 한 가지 봉사를 해주었다. 즉, 그들은 그를 멸시받고 저버림을 받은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시되는 가장 영예로운 자리로 밀어낸 것이다. 이렇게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때의 거지가 예수와 동일시되는 가장 영예로운 자리로 올라갔다는 평이요. 그리스도인의 핍박은 영광임을 생각하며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